쪼짜리가 뭐냐고 궁금해하는 조사님들 계시고 구독자님들 계시는데요. 붕어를 쪼는데 짜리라는 것은 양과 수를 이야기할 때 짜리라 그러죠. 뭐 낚싯대도 세 칸대짜리, 세 칸짜리, 네 칸짜리 뭐 이러잖아요. 크기, 수, 양 이럴 때 쓰는 짜리입니다.
좋다.
붕어를 쪼긴 쪼는데 엄청나게 쫀다는 거죠. 왜 쪼짜리입니다. 또 한번 쪼짜리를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나이스 쪼아를 외치잖아요. 그러니까 조아를 요즘 말로 쪼아 쪼아 그러잖아요.
오, 오, 좋아.
붕어도 쪼는 것도 쪼는 거지만 치면 좋아하는 걸 쪼는 거죠.
나이스. 오, 좋아.
좋아하는 걸 열심히 쪼는데 대충 쪼냐?
오,
엄청나게 쪼는 양과 양으로 승부하는 엄청나게 쪼는 사람입니다.
나이스 좋아.
안녕하십니까. 붕어 쪼는 쪼짜리입니다. 오늘 출조는 검단수로 상류에 왔습니다. 낚시하기 전에 상류 포인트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수로죠. 길쭉하게 돌아갑니다. 수로가 이쪽 뒤쪽으로 길쭉한 수로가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또 이 다리 건너편은 또 길쭉하게 매표소 앞까지 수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특성은 상류, 최상류죠. 최상류 특성은 보통 오시는 분들이 최상류에 와서 잠깐 짬낚으로 하고 갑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꽝 치고 가요. 여기가 거의 한방터 수준이거든요. 거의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 특성을 알고 해야 됩니다. 여기는 짬낚시에는 정말 짬낚시 하려면 하류나 중류로 가셔야 됩니다. 상류는 최소한 1박, 한 2박 3일 정도 해야 붕어 입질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 특성이 길쭉한 짧은 수로다 보니까 물고기가 수시로 회유하는 곳이죠. 회유. 막 달려다닙니다. 앞으로 전진만 하죠. 거의 전진만 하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 그 붕어를 잡아놔야 되는데 그 자리에 회유를 할 때 다른 곳으로 가지 않도록 붙잡아놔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면 거의 꽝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1박 낚시, 2박 낚시 해서 집어 낚시가 돼야 됩니다. 특히 상류는 집어 안 되면 꽝치는 곳입니다. 회유하는 붕어들을 누가 멈춰 세우느냐, 붙잡아 놓느냐, 그분들이 이제 대물을 합니다. 그곳에 한방터에서 물고기를 잡죠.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잡아놓고 계신 분들은 거의 1박을 했다, 2박을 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밥만 주다가 꽝 치고 가시죠. 왜냐하면 기존에 계속 민박질을 해놓은 그분들 자리에 회유하다가 멈춰서 그분들만 입질을 봅니다. 여기는 조금 그 시간을 두고 낚시를 해야 된다는 거 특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쪽에서 나왔는데 내일은 다음에 오면 또 이쪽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어디가 잘 나온다 딱 특정되질 않습니다. 포인트를 잘 타질 않죠. 집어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자 있는 곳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사자가 물어줄지 모르죠. 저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이제 허리급까지만 잡아봤지 아직 이곳에서 사자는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다른 분들이 잡았죠. 도전하다 보면 저도 최상류에서 사자를 할 기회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올 한 해 간단히 최상류 특성이나 포인트 설명, 어떻게 하면 고기를 잡을 수 있는지 그 팁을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